일 절에서 십 절까지 제가 봉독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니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 어, 찾나이다 하니 사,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한 눈과 듣지 못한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에 올무와 덫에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굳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아멘. 로마서 십일 장의 말씀은 어, 크게는 세, 자, 이렇게 작게 나누면 세 가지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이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이란 어, 내용이고요. 두 번째가 어, 이방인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가 이스라엘의 회복인데, 신학적으로 다시 얘기하면 예정론에 의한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들이 쭉 어, 연결되어져서 하나의 맥으로 이 세 가지 이야기가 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육 절까지 볼 것인데요. 어, 오늘의 말씀을 이해하려면 로마서 십 장의 뒷부분이 하고 있는 이야기를 알아야 됩니다. 로마서 십 장 마지막 절이 이렇게 끝납니다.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십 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찾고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순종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님께서 어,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않았던 때, 가장 순종하지 않았던 때를 하나 역사적인 걸 찾아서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게, 어, 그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인에 관한 이야기고요. 엘리야 선지자 때 이야기입니다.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요 어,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니라. 즉 상황이 이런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너희를 다 버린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나를 봐라. 나, 내가 이스라엘의 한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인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를 불러 세우셨지 않니? 나를 보면 알 수 있지 않니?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는다고 표현하셨지만 사실은 전부가 아닙니다. 전부 버리시는 것도 아니고 전부 선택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을 이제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 절입니다. 이 절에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고발하되, 엘리야 선지자가요, 하나님께 고발을 합니다. 그 당시 상황을 고발하는데 어떻게 고발하냐면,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예, 대단히 이게 종교적으로 얼마나 탄압이 있는지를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사 절입니다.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이렇게 됩니다. 이게 무엇이냐면요, 열왕기 십팔, 십구, 이십 장에 걸쳐서 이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 순종을 안 하는 겁니다. 보통 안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안 해서 하나님이 삼 년간 비를 안 내리겠다라고 어, 엘리야 선지자에게 어, 예언을 해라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가 삼 년간 비를 안 오겠다고 어, 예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삼 년간 비가 안 오니까 이 아합 왕과 이사벨 여와, 왕비가 기독교, 유대교인들을 탄압해서 다 죽여나가는 겁니다. 얼마나 죽였으면 삼 절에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들 찾아서 다 죽여가고 있는 겁니다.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네, 위험한 상황이죠. 이런 정도로 탄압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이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이 이런 상황 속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얼마나 이 탄압이 심했으면 이런 노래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제 그게 그렇게 삼 년간 흘러가다가 드디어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겠다고 예언을 하셨기 때문에 엘리야 선지자가 이러는 겁니다. 바알의 제사장과 아세라의 제사장, 바알 제사장 사백오십 명, 아세라 제사장 사백 명, 도합해서 팔백오십 명하고 영적인 전쟁을 벌입니다. 니네 다 나와라. 누가 참신인지 해보자. 그래가지고 제사장, 아, 저, 제단에 어, 소를 갖다 놓고 불을 붙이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바알과 아세라의 제사장들이 열심히 기도했으나 불이 붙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해질 무렵에, 해질 무렵에 엘리야 선지자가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기도의 내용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제단에 불이 붙어버렸습니다. 그러는 바람에 백성들이 거기에 나와서 모두 구경하고 있던 백성들이 참신임을 알게 되죠. 그래가지고 이 참신임을 알게 돼서 그 아세라와 바알 제단의 제사장들 팔백오십 명을 죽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사벨 여왕이, 이사벨 왕비가 더 열받아서 엘리야 선지자를 죽이겠다고 선언합니다. 네, 잠시 우리가 지금 이, 어, 바울 선생님께서 엘리야 시대 때 이야기를 하는 이유를 조금 살펴야 됩니다. 이게 문화적으로요, 기독교, 아니, 문화적으로 유대교를 엄청 탄압했습니다. 너무나 탄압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얼마나 없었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고 키스하지 않은, 입맞춤하지 않은 칠천인을 따로 남겨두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어, 칠천인에 따로 남겨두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대단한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요, 한 나라 이스라엘에 하나님만을 순수하게 믿는 사람이 칠천 명밖에 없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얼마나 문화적으로 탄압이 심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알과 아세라에 물들어 살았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자들이 물들어서 살아간 겁니다. 저는 인도네시아의 선교사로 잠시 있었습니다. 참 가슴 아픈 기억이 하나 있는데, 저 선배가 십 년 전부터 노력해가지고 시골 마을에, 시골 마을에 세 가정을 회심시켰습니다. 근데 회심시킨 지 몇 달 만에 다시 무슬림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문화적인 탄압 때문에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종교가요, 북한처럼 권력에 의해서 탄압해도 힘들지만 문화적으로 탄압해도 매우 매우 힘듭니다. 우리가 문화적으로 자유를 느끼는, 종교의 자유를 느끼는 곳에 있어서 그렇죠. 이 문화적으로 종교 탄압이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저희만 해도 일요일 날 교회를 안 가고 창문을 열어놓습니다. 왜 열어놓냐고요? 우리는 일요일 날 교회를 가지 않습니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동네 사람들이. 안 그러면 왕따를 시키고 아무것도 못하게 만듭니다. 아무것도 못한다라는 게 집을 빌릴 수도 없고요. 슈퍼에 가서 물건을 살 수도 없어요. 저들은 문화적으로 팔지 않아요, 기독교인들한테. 그러니까 이 문화적으로도 탄압이 엄청 이르는데, 자, 이 당시, 이 당시가 지금부터 삼천 년 당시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바알이라고 하는 신은 풍요의 신입니다. 아세라는 다신의 여신입니다. 그러니까 풍요와 다신, 성과 자녀들을 또 번성시키는 이 풍요, 물질과 어떤 권력과 그 다음에 성적인 것들이 합쳐져 있는 문화와, 문화가 바알과 아세라를 대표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시 오늘 성경 말씀으로 와서 이것을 엘리야 때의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때가 그리스, 로마, 헬레니즘 문화가 자리 잡고 있던 때인데요. 유대인들이 자꾸 그리스의 문화와 철학에 빠져 들어가는 겁니다. 그것이 걱정돼서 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때도요, 어, 다, 디애나라고 하는, 다이애나라고 하는 풍요의 다신의 여신이 그리스 신입니다. 성전 앞에서 공창, 이 디애나 신전에 가서 어떤 성적인 교미를 통해서 신께 제사 드리는 겁니다. 이런 문화가 너무나도 판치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아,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다. 하나님이 백성을 버리시지 않는다.
이천 년, 천 년 전에도, 천 년 전 엘리야 때도 바알에게 그렇게 탄압이 심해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인을 하나님이 남겨둔 것처럼 지금 이렇게 험난한 세상에도 남겨진 자들이 있을 것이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남겨진 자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대답하는 겁니다. 저는요, 지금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뭐 목사가 설교를 하면서 지금과 같은 상황이 뭐 비유하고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제 눈에 실제로 그렇게 보여요. 지금도요, 여전히 물질 만능이라고 하는 우상이 숭배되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티비 드라마 같은 거 한번 보십시오. 도깨비, 구미호 이런 것들 영화 보면요, 그리스 로마 신화의 토르, 마블에 나오는 영화들 대부분 그리스 로마 신화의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헛된 이야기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얼마나 지금 문화가 심하냐면요, 한국의 기준으로 한국 초등학교에 한 반에 교회를 나가는 애가 한두 명 있을까 말까 한답니다. 친구 목사님께서, 한국에서 사역하시는 목사님께서 요즘 교회 가면, 애들이 교회 가면 애들이 그런답니다. 교회는 왜 가니? 그렇게 얘기한답니다. 이미 문화적으로 탄압할 만큼 탄압되어 있고요. 이미 문화적으로 기독교가 감소하는 시대에 들어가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오늘 사실은 벌에 관한 이야기를 하지만 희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겨진 칠천인을 둔다. 그래서 지금, 지금요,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삼천 년 전에도 남겨진 칠천인이 있었고요. 그렇게 문화적으로 탄압하고 그렇게 탄압이 있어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순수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칠천인이 있었고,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이천 년 전에도 세상 문화가 너무나도 타락하고 세상 문화가 너무나도 헛된 이야기들로 갈 때도 남겨진 자가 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주장합니다. 오 절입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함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육 절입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데 그 남은 자들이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묵상하고 기도하고 싶은 것은 이 내용입니다. 엘리야가 활동하던 삼천 년 전에도, 바울이 활동하던 이천 년 전에도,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헛된 이야기들로 문화가 이루어져 있고 이 헛된 이야기들은 하나님을 섬기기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삼천 년 전에도 이천 년 전에도 저는 지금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순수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모여 있는 곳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남겨진 칠천인, 나는 세상 문화에 젖어들지 않은 칠천인인지 다시 한번 점검하는 묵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위해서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남겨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이 세상 문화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순수하게 사랑하는 사람이기를 원합니다라는 기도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설명하지 않았지만 하나의 흐름이 더 있습니다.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니라. 사실은 남겨진 칠천인이든 이천 년 전 신약시대 때 남겨진 자든 지금 남겨진 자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남겨진 자들을 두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게 어 그러면 하나님이 선택했으니까 우리는 할 일이 없는 거 아니야? 그럴지 모르지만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앞으로 기독교가 감소하고 줄어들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에서 남겨진 자들을 두실 겁니다. 다음 세대가 아무리 암담할지라도 아무리 암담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 이 땅에서 선교를 이루어 나가실 것입니다. 그게 희망의 메시지예요. 그래서 오늘 십일 장 후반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오늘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것은 다시 한번 대한민국과 미국의 기독교의 부흥이 하나님의 계획에서 이루어지는 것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감소하고 있는 추세니까 너무나도 부정적인 시각들이 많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남겨진 자들을 위해서 그분의 선교를 계속해서 이루어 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내가 정말 남겨진 자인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곳에 이루어지길 바라며 다시 기독교가 부흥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놓고 기도합니다.